예레미야 14장 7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우리의 죄악이 우리에게 대하여 증언할지라도 주는 주의 이름을 위하여 일하소서. 우리의 타락함이 많으니이다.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사람들에게 여러 가지의 간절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간절함은 우리들로 하여금 여러 가지 시도를 하게 합니다. 가장 기본적인 의식주에 대한 간절함, 그리고 이러한 기본적인 것들이 충족되면 보다 나은 삶을 위한 간절함 등이 사람들을 쉼없이 뛰게 하고 일하게 하고 하늘을 향하여 간구하게 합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언약을 저버리고 자멸의 길에 들어서서 수많은 문제에 휩싸였을 때 그들은 또다시 하나님의 구원과 축복에 대한 간절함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가진 이 간절함은 단순히 눈에 보이는 불편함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간절함이었습니다. 참으로 떠나버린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간절함과는 전혀 다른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다시 잃어버린 언약을 지키는 백성이 되기를 바라셨고 그들의 본질적인 죄로 인하여 생긴 자멸의 결과들에 대한 깊은 깨달음이 있기를 바라고 또 바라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본질적인 죄의 뿌리는 남겨둔 채로 삶에 드러난 고생스러운 환경과 처지만을 치워주시기를 간절히 바랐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의 마음과 미래를 알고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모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들이 가진 간절함의 뿌리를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보여주심 안에서 하나님의 간절함을 깨닫고 온전한 변화에 대한 하나님의 바람을 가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간절한 바람이 삶 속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를 교훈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